이건 파워포인트의 표를 어, 사실 웹자보가, 웹자보가 됐든 카드뉴스가 됐든 표를 편집할 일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앞뒤로 디자인을 되게 예쁘고 근사하게 했다라고 하더라도 표 디자인이 파워포인트의 기본 디자인 스타일이면 되게 관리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 표 디자인을 어떻게 하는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는 삽입 탭에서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삽입 탭에서 표 선택해 주시고, 예를 들어서 지금 일정과 내용이 있는데 내용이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줄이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합쳐져 있다고 하더라도 일곱 줄을 먼저 그리고 합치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어, 왜냐하면 한 줄을 두 개로 나누면은요, 이 두 줄의 높이가 같을 거란 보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일곱 줄로 먼저 만들어 주시고 일곱 줄에 두 칸이네요. 그리고 살짝 줄여서 표현해 주시면 되고요. 간단하게만 내용 쓴다라고 하면은 일정이라고 쓰고 내용이라고만 쓰겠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텍스트 자체가 위쪽으로 너무 붙어 있고 왼쪽으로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 왜 그러냐면 파워포인트에 있는 표의 기본 설정 자체가 위쪽 정렬 그리고 왼쪽 정렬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중간 정렬로 내릴게요. 그래서 두 부분 모두 선택해 주시고 지금 보면은 홈 탭에서 홈 탭의 텍스트 맞춤에 보시면 중간 맞춤으로 바꿔줄 수 있어요. 중간 맞춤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단락에서 가운데 정렬로 바꿔주시면 텍스트 정리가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본문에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 있다 하더라도 모두 편집 가능하고요. 하나만 볼게요. 복사를 해서 컨트롤 C로 복사했어요. 그리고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해주시면 되고요. 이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텍스트 맞춤에서 중간으로 맞춰주시면 되고요. 근데 이런 경우 있습니다. 음, 텍스트가 너무 왼쪽으로 붙어 있는 거예요. 왼쪽으로 붙어 있어서 이걸 가운데 정렬로 하기에는 문장들이 길, 길거나 짧을 때 가운데 정렬로 하면은 정리가 안 된 기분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내가 들여쓰기만 좀 밀고 싶다라고 하면 저희가 지금 보기 탭에서 눈금자를, 눈금자가 체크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보시면은 글자가 시작되는 부분에 모래시계처럼 조절점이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작하는 점을 내가 밀고 싶다라고 하면 해당되는 부분의 글씨를 모두 선택을 하신 다음에 조절점의 제일 아래쪽에 있는 조절점이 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조절점입니다. 저는 세 번째라고 보통 부르는데 이 점을 선택을 해서 오른쪽으로 미세요. 자, 그래서 표는 일 차적으로는 텍스트가 들어가는 부분을 먼저 잡아주셔야 되고요. 이게 정리가 되고 난 다음에는 표 안에서 디자인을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 일단 음영부터 먼저 편집을 합니다. 그래서 일정부터 내용까지 선택을 하신 다음에 상단에 보시면 뭐 표 도구의 디자인 레이아웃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표 디자인과 레이아웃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아요. 표 디자인 선택해 주시고 음영 선택해 주신 다음에 기본적으로 어, 저희가 컨셉을 맞출 때 고른 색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잖아요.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나 같은 계열의 컬러로 바꿔주시는 게 맞습니다. 이렇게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줄부터 본문 내용이죠. 여기 본문 내용 선택하신 다음에 음영에서 흰색으로 바꿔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내용이 정, 어, 내용이 편집이 되고요. 이 다음에 선으로 편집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레이아웃을 빈 화면으로 바꾸고요. 선 편집은 한 세 가지 방향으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일단 표의 위쪽 선과 아래쪽 선을 편집을 할게요. 표 전체를 선택해 주신 다음에 표 디자인에서 어, 테두리 그리기에 보시면은 지금 실선 형태로 되어 있고 일 포인트라고 되어 있는데 이 두 가지 그대로 유지할게요. 대신 펜 색을 저희가 음영을 지정할 때 선택했던 색으로 한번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테두리 오른쪽에 화살표 형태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선택해서 위쪽 테두리 한 번, 그리고 다시 한번 선택해서 아래쪽 테두리 한 번 선택해 주시면 위쪽과 아래쪽에 구분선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좀 더 확대해 보면은요. 일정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선이 살짝 삐져나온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거 왜 그러냐면 표에는 기본적으로 왼쪽과 오른쪽에도 흰색의 실선이 적용되어 있거든요. 바깥 부분도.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안 보이는데 이 선까지 포괄을 하다 보니까 이 선이 약간 삐져나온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 어떻게 하냐면 표를 선택해서 실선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테두리 없음으로 바꿉니다. 그리고 테두리 오른쪽의 위치를 선택을 해서 왼쪽 테두리에 테두리 없음 적용하고요. 다시 한번 선택해서 오른쪽 테두리에도 테두리 없음을 적용합니다. 그러면 아까와는 다르게 표의 끝부분이 완전히 정리된 것처럼 보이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남은 건 내부예요. 그래서 표의 내부는 기본적으로는 회색의 점선으로 편집합니다. 그래서 디자인에서 테두리 없음에 점선으로 한번 바꿔주시고요. 테두리 없음을. 그리고 일 포인트는 사실 저한테는 좀 두꺼워요. 그래서 영 점 오에서 영 점 칠오 포인트 정도로 바꿉니다. 근데 지금 아마 보이시기에는 조금 두꺼운 선이 잘 보이실 것 같아서 영 점 칠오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펜 색을 회색의 점선이니까 회색조로 바꿀게요. 그리고 화살표 부분을 선택을 해서 안쪽 테두리로 바꿔주시면 이렇게 표의 내부와 외부에 선이 정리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흔히 한글에서 표 작업을 많이 하셨던 분들은 내부와 외부 모두 검은색 실선으로 많이 잡는 경향이 있는데, 특히나 시각화 자료에서는 이런 선들이 많아지면 보는데 피로도가 좀 높아져요. 그래서 특히 표 같은 경우에도 외부와 내부 구분 정도만 하고, 내부에서는 가능한 점선이나 아니면 회색의 선으로 표현을 해서 어, 이 표의 내용들을 자체, 아, 내용들을 보는 것 자체의 피로도를 가능한 줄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정리한 내용들을 만약에 한 장에 편집을 한다라고 하시면, 하면은 제가 지금 이제 이 한 장을 만약에 웹자보 형태다라고 이제 보시면은 살짝 줄여볼게요. 어, 파워포인트, 웹자보, 카드뉴스 만들기 전체적으로 크기도 한번 줄이고요. 이 내용도 한번 줄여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 해주시고 그 다음에 표에 들어가는 내용도 선택을 해서 자, 안내선 살려야 되겠죠? 왼쪽과 오른쪽에 맞춰서 잡아 넣어 주시고, 이건 제가 이제 임시로 만든 거기 때문에 딱 맞게 어울리지는 않는 상황이긴 해요. 그래서 이렇게 잡아주신 다음에 그리고 설명하는 내용들도 안에다가 넣어, 넣어 볼게요. 원본 내용이 지금 빠졌죠? 그래서 이 부분을 강의에 대한 설명이라고 치고 간단하게 레이아웃으로만 보여드리면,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말씀드린 내용들을 대략적으로 보여드린다고 치면은 이런 방식이 되겠죠. 자, 슬라이드 쇼 모드에서 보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제목을 표현을 해주고요. 제목 표현부터 시작해서 배경, 그리고 각자 강의에 대한 설명, 그리고 일정에 따른 내용들까지 정리해주면은 간단하게 가로 방향에 일단 웹자보는 표현이 되고, 만약에 이 내용들을 카드뉴스 같은 짧은 내용에 정리를 하거나 아니면 세로 방향의 웹자보로 표현을 한다 그러면 또 다른 레이아웃과 이런 방향들이 필요하겠지만 실제로 쓰이는 기능과 이런 그 개체 편집 방법들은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파워포인트를 이용해서 시각화 개체들을, 개체들을 시각화하고 편집하는 방법을 대략적으로 보여드렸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제 말씀드렸던 기능들이나 이런 내용들만 좀 익숙해지셔도 요 정도의 디자인들은 쉽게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 내용들을 참고로 해서 본인만의 자료 그리고 본인만의 스타일로 연습 많이 해보시고, 어, 그리고 지금부터는 이제 수업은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를 하는 걸로 하고요.